주산전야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엘지 디스플레이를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 상황을 살펴보면요. 자, 팔천팔백오십 원의 하단선에서 어, 주가에 있어서 어, 강력하게 들어올려주는, 어, 강력하게 들어올려주는 모습과 다시 강력하게 들어올려주는 모습, 어, 그러다가 어, 하단선에서 어, 이만 원 선에서 어, 다시 한번 주가에 있어서 어, 다시 한번 반등에 대한 부분이 어, 세게 나와줄 수 있는 에, 그런 어떤 모습은 어, 충분히 보여줄 수 있겠다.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에서 어, 살펴보면요, 어, 이런 어떤 어, 백이십 월선에, 백이십 월선에서 어, 가격선에서 어, 주가에 있어서 이런 어떤 눌려주는 상황에서 어, 재반등에 대한 부분 어, 굉장히 세게 나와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워낙에 엘지 디스플레이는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예, 꾸준하게 이렇게 저축하듯이, 이게 주식은 파는 게 아니라 사는 겁니다. 보면 투자자에게는 꾸준하게 이렇게 사는 게 중요하겠고, 이 시세를 들여다보면 스마트폰으로 아니면 에이치디티에스로 어, 컴퓨터를 통해 시세를 들여다보면 고통이 오는 거야. <laughs> 어, 고통이 올 필요가 없는데 시세를 보면 이게 고통이 오는 겁니다. 보면 음, 어떻게 보면 저는 뭐 유튜브이기 때문에 시세를 볼 수밖에 없잖아. 우리 현들 누나에게 떠들어대고 어떤 주식에서 이 참 진리를 우리가 함께 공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시세를 볼 필요는 없습니다. 보면 자, 일별 상황을 살펴보면 개인들이 잡아주고, 그래서 자, 기업이 좋으니까, 기업이 좋은데 뭐, 어, 꾸준하게 이렇게 모아가는 게, 저축하듯이 모아가는 게 이게 중요한데, 실제적으로 어, 그러기가 정말 어떤 에, 쉽지 않지만 그 멘탈을 이겨내야 돼. 보면 인내와의 싸움이야. 어. 자, 저무는 엘시디 시대, 삼성과 엘지 디스플레이의 오엘이디 전환의 속도를 내고 있다. 자, 보면요. 지난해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고공행진을 하던 액정 표시장치 엘시디 가격이 올 하반기에 들어서 어, 석 달째 하락하면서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의 유기 발광 다이오드 전환의 속도를 내고 있다라고 강조하면서, 자, 뛰어난 성능에도 높은 가격의 단점이 있었던 어, 오엘이디 패널 값도 내려가면서 내년부터 엘시디 티비, 티비 자리를 오엘이디 기반의 티비가 어, 대체할 것이다. 어, 이런 어떤 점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어, 지, 어, 지난 칠월 상, 상반월부터 구월 상반월까지 어, 삼 개월간 모든 크기 티비용 엘시디 패널 평균 가격이 이렇게 좀 하락을 했다. 그래서 자, 보면 하락에 대한 부분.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가 점차 안정화되는 가운데 엘시디 패널 가격 하락세는 당분간 지속될 거다. 뭐, 뭐 조금 하락할 수도 있죠, 보면. 예, 근데 결국에는 엘시디 패널이 하락하면 또 반등해 줄 수 있어. 그래서 자, 오엘이디와 어, 엘시디 패널의 가격의 격차는 과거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세 배에서 네 배 크게 좁혀졌다. 자, 특히 사양세로 접어든 엘시디 시장을 중국이 장악하면서 국내 세트 업체의 가격 협상력이 떨어진 점 또한 어, 오엘이디, 오엘이디 쪽으로 이렇게 전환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에 따라서 어, 삼성 에, 어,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의 오엘이디 전환의 투자를 어, 본격화한다. 음, 이런 점. 어, 본격화하면 더 좋아지지 보면. 음. 자, 엘지 디스플레이도 엘시디 생산량을 점차 줄여나가는, 어, 그러면서 지난달 엘지 디스플레이 삼조 삼천억 규모의 중소형 어, 오엘이디 신규 투자를 공시한다. 그리고 뭐 하나하나씩 뭐 잘 돼가고 있는데 보면, 음, 걱정하지 말고 결국에는 우리가, 어, 우리가 어, 자본가의 길로 어, 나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자본가의 길로 나아가기 위해서 버텨야 되는 거죠. 보면 시세를 이렇게 보고 있으면 괴로운 거예요. 주식은 항상 그 끈기, 인내, 예, 장기 투자, 여유자금 마스크, 장기 투자 마스크 이러면서 멀리 보면서 보유하는 게 초점에 두는 거지, 자꾸만 팔아보고 싶은 충동에 예, 자신을 다스릴 줄 알아야 됩니다. 보면 현드라 커피 한잔해. 보면. 음. 그냥 자꾸만 팔아먹고 싶어 보면 좋은 기업을. 어, 근데 음, 진짜 팔지 않는 게 중요해요. 보면. 어. 정말 어떤 팔지 않는 게 중요한데 자꾸만 팔, 주가 오르면 팔고 싶고 내리면 팔고 싶고 막 그러죠. 그런데 그거를 에, 보다 더 음, 잘 극복하는 게 예, 주식에 있어서 이, 이 알파요 오메가가 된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코스피가 어, 다시 좋아질 수 있는, 어, 코스피는 지금 역대급 상승이 나올 겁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자산시장에서 지금 어, 버블이 엄청 많은데 우리는 버블이 없어. 보면 뭐 일부 종목에 대해서 어, 버블은 어, 있지 보면.
자, 보면 비트코인에 대한 부분, 음, 야, 보면 어, 비트코인이 진짜 또 잘 나갑니다. 보면. 음. 자, 보면 음, 가상화폐 대장격인 비트코인 가격이 오 일 연속 상승하면서 어, 오천팔백만 대의 회복을 눈앞에 두고 있다라고 어, 얘기해주고 있죠. 그래서 국내 가상화폐 거래소 업비트에 따르면 에, 비트코인이 영 점 칠사로 자, 오천팔백구만 원을 기록을 했고요. 어, 비트코인은 오천팔백만 원을 회복한 것은 지난 이 일 이후 십육 일 만의 일이다라는 점. 그래서 국내 사 대 거래소인 한 곳이 코빗에서도 비트코인은 오천팔백만 원을 돌파했다. 그래서 어, 빗썸에서는 오천칠백구십사만 원, 음, 이런 부분이 되겠고, 자, 비트코인 캐시는 어, 전날에 영 점 육구 이렇게 해서 칠십육만 이천팔백 원을 기록했었던 어, 이런 어떤 점에서 어, 다시 좋아지겠죠, 보면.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으로 어, 단기 가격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에 대한 부분. 자, 이런 어떤 부분으로 좀 나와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비트코인 현금보다 낫다. 음. 근데 비트코인 하는 형들도 있겠지만 주식이 짱이야 보면 뭐 비트코인도 뭐 저는 잘 모르니까 보면. 음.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어, 비트코인 하면 안 돼. 이거 뭐 에, 비트코인보다 엘지 디스플레이가 더 좋아. <laughs> 그래서 꾸준하게 이렇게 좀 모아가는 게 예, 너무나도 그 중요한 예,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보면. 아, 옛날에 상장된 다음에 이렇게 좀 하락하냐. 근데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에서 오엘이디의 수요는 엄청 증가하지 않겠습니까? 그 터미널 같은 데 보면 엘지전자 그 티비 보면 오엘이디 탁 티비 브라운관 어마어마하잖아. 그러니까 그 가치를 생각하면서 어, 꾸준하게 그 모아가는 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보면 나폴레옹이 전쟁에 임박해지면 집무실에서 틀어박혀서 어, 전쟁을 상상을 했다. 명상을 하며 또 상상 속에서 모의 전쟁을 치렀다. 먹지도 자지도 아니지 며칠지. 그래서 전쟁은 나폴레옹의 군대가 완벽한 승리를 거둘 때 비로소 종, 어, 종료됐다 보면. 그냥 모의 전쟁을 치렀는데 별명 이겼다. 에, 엘지 디스플레이도 마찬가지야 보면. 어, 절대 에, 질 수 없는 어, 그런 어떤, 어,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천천히 좀 모아가는 어, 그런 어떤 부분이 그 굉장히 그 큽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어, 고민 고민이 안 돼. 보면 어, 주방에 대한 멘탈 싸움이거든. 어, 그래서 눌려주다가 지나가 보면 지금이 또 박의 세일인 거야. 보면 어, 박의 세일에 대한 부분 진짜 야수의 심정으로 심장으로 이런 거는 좀 충분하게 좀 모아가는 그런 어떤 부분이 이게 모아가는 거야. 보면 주식은 파는 게 아니라고. 파는 게 아니야, 형들아. 죄송합니다. 아는 척 해갖고. 어, 근데 이거 파는 게 아니거든요. <laughs> 진짜 만들면 얘기입니다.
이 존버 단 두 글자야. 그냥 존버가 승리하는 거야 보면. 근데 말처럼 그게 행동으로 하는 게 이게 쉽지가 않지. 근데 행동을 해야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어, 저점에서 어, 다시 한번 큼직하게 올라와 주는 어, 우리의 어, 엘지 디스플레이의 큰 가치를 어, 한번 어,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가에 있어서 어, 월봉에 대한 부분, 주봉에 대한 부분, 일봉에서 다시금 바닥권에서 어, 반등에 대한 부분 굉장히 세게 나와줄 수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자 아이카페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